간절한 기도로 성령님 구해요. 제 기도 들으시고 변화시켜 주세요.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제 기도 들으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모든 일 모든 뜻 기도로 구해요. 성령님 매일매일 나를 도와주세요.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제 기도 들으시고 함께하여 주세요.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구십오 장 하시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 뿐일세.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아멘.
이제 윤금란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하시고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지켜주셔서 이 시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일주일 동안 살아가면서 부모님 말씀 잘 안 듣고 친구와 다투고 사이좋게 지냈지 못한 것들을 이 시간을 통해 고백하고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모아 예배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 주옵소서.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꿈과 비전을 주시고 그 비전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소망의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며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 또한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성령 충만함으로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을 듣는 우리는 오늘 배운 말씀을 우리의 생활 속에서 잘 적용하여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오늘 들으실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도사님 나오셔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지산교회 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있었나요? 오늘은 유월 첫째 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오늘부터는 우리 친구들 유월달 우리 친구들 미션이 있어. 그 미션이 뭐냐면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릴 때마다 드리는 그 주님이 가르쳐주는 기도, 그 기도문을 우리 친구들이 암송하고, 또 전도사님 우리 친구들이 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주신 이 기도의 내용이 어떤 것인가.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기도를 드려야 되고 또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 건가 라는 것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할 거야.
자, 이제 예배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사람들은 말이야. 사람들은 세상에 아주 아주 많은 사람들은 각기, 잘 들어야 돼. 각기야. 각기 자기 생각대로, 자기 생각대로 신을 만들었어. 그리고 그 신을 만들어서 그 신한테 예배드리고 기도해. 예를 들어서 이 사람들은 나무를, 큰 나무, 백 년, 이백 년, 천 년 된 나무를 신성히 여기고 그 신으로 여겨. 그리고 거기 앞에서 가서 제사도 드리고 춤도 추고 막 빌어. 비나이다 비나이다 무엇을 해주십시오 라고. 전사님 말했지? 각기 자기 생각대로 하겠어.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배워서 할 거야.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은 오직 한 분밖에 안 계셔. 여호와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다스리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통치함을 알아. 그래서 우리는 마땅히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찬양의 대상이, 기도의 대상이 하나님이어야 돼. 오늘 배울 이 내용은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 건가, 기도의, 기도의 내용이 무엇인지 대해서 배우는 거야. 자, 하루는 하루가 아니야. 우리 예수님께서는 매일매일 습관적으로 기도를 하셨어. 새벽 일찍 일어나서 또는 밤 늦은 시간에 또는 낮에 사람들이 아주 아주 많이 몰려들어. 본인이 하나님께 힘을 얻어야 되겠다. 하나님 아버지께 생명을 얻어야 되겠다. 아, 내가 너무 지쳤어 하며 생각하면은 사람들이 없는 한적한 곳에 가셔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셨어. 이날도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피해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를 끝나고 오셨어요. 그러자 한 제자가 이렇게 말씀. 선생님, 요한, 세례 요한이야. 요한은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그의 제자들은 요한이 가르쳐주는 그 기도문을 가지고 기도를 하고 있어요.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당시에는 이 선생님, 랍비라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 제자들에게 특별히 지혜로운 기도문을 가르쳐줬대.
너희들은 나의 제자야 라는 표시야. 그리고 제자들은 또 아, 우리 선생님이 나에게 이런 기도를 가르쳐줬어. 우리에게 이런 기도를 가르쳐줬어 라고 하며 사람들 앞에서 그 기도문을 외우는 거야. 그러면서 아, 나는 이현아 전도사님의 제자야. 나는 배호진 목사님의 제자야 라고 사람들 앞에서 의지됐어. 그것을 암송함으로. 제자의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오늘 배울 이 기도문을 가르쳐줬어. 그런데 다른 선생님들과 다른 아주 다른 내용의 기도문을 가르쳐줬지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우리가 하고 알고 있는 주님이 가르쳐주는 이 기도문을 가르쳐주기 전에 너희는 기도하기 전에 아주 아주 조심해야 될 것이 있어. 세 가지가. 첫째는 너희는 자, 오 절에 봐봐. 친구들 성경 펴졌으면 오 절 봐보자. 오 절에 외식하는 자가 되지 말아라. 자, 친구들아. 전도사님이 쉽게 말할게. 자, 우리 친구들은 대부분 집에서 밥을 먹지. 근데 외식은 밖에서 먹어. 다른 사람들이 내가 무엇을 먹은지 다 알아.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아, 내가 오늘 최고급 한정식에 가서 밥을 먹은다. 아, 내가 오늘은 여기 지산동에 저기 산에 올라가기 전에 보니까 톰슨 가재 그 비싼 식당에 가서 외식해. 아, 나는 특급 A급 한우 먹으러 가 라고 사람들이 다 알 수 있어. 그것처럼 너희는 외식하지 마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너희들 사람들을 보이기 위해서 기도하지 마라 그런 말이야. 사람들에게 어? 나 오늘 작정기도해요. 나 오늘 금식기도해요. 하지 말라는 거야. 기도는 사람들 앞에 자랑하는 것이 아니래. 육 절에 뭐라, 뭐라고 하시냐면 너희는 기도할 때 은밀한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하게 하나님께 은밀하게 기도하래. 그리고 그 은밀하게 응답하신 세밀하고 아주 우리가 시끄러우면은 놓칠 수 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라 라고 말씀하셔. 우리 하나님의 음성은 아주 크게 오르릉 쾅쾅쾅 라고 어떨 때는 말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우리가 아주 집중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주 조용한 곳, 아주 은밀한 곳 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음, 하나님의 그 응답을 받아라 라고 그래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뭐라고 말씀하시면 너희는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아라 라고 칠 절에 말씀하고 계셔. 이방인? 중언부언? 이방인은 도대체 무엇이고 중언부언은 도대체 무엇일까? 오늘 전도사님이 이 말씀을 하면서 우리 친구들에게 한번 알려줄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이방인들과 기도하는 것과 우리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은 기도가 달라야 된다는 거야. 이방인들은 구하는 기도가 있대. 오늘 본문 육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해. 이방인들은 염려한대. 무엇을? 무엇을 먹을까? 한번 띄워주겠어요, 선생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를 염려한대. 너희는 그렇게 기도하지 말아라. 이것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야. 그리고 삼십삼 절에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다 그래. 너희는 먼저, 먼저래. 하나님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셔요. 그의, 그의 의와 그의 나라, 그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 예수님이 다스리시고 통치하는 나라. 그의 의는 바로 우리 예수님의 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예수님의 의를 입어라, 구하라 라는 기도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오늘 구 절부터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어요. 자, 오늘 이 주기도문은 크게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어. 이 주기도, 이 주기도문에는 크게 크게 아주 일곱 가지의 간구가 있어. 세 개는 하나님을 위한 간구, 네 개는 우리 자신들을 위한 간구예요. 자, 예수님께서 오늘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 말씀은 뭐냐면은 얘들아, 너희들 알아야 돼. 너희가 기도하는 대상, 너희가 예배 드릴 그 대상, 너희의 기도를 듣고 너희의 기도대로 축복해 주시는 그분이 뭐, 누군지를 알아야 돼. 그분은 하늘에 계셔. 그런 하늘에 계신 그분에게 너희가 아버지라고 부른단다. 그럼 이제부터 너희는 기도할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렴. 그러면 그분이 응답하신단다, 대답하신단다 그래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가 여호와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그래. 하나님이 거룩하시대. 본래부터 거룩하시대. 우리 하나님은 죄가 없기, 없으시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고 순수하고 거룩하셔. 그런 분에게 우리가 하나님 거룩히 이름을 받으세요 라고 하시네. 우리가 어떻게 하지 하나님의 거룩히 이름이 거룩하게 되지? 그것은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십계명의 세 번째 나오는 내용과 관계가 있어. 그 세 번째 내용이 뭐냐면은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셔. 또 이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십육 절과 연관이 깊어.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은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너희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라 라는 말씀이야. 곧 이 말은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 때 하나님 말씀으로 기도로 우리 자신을 거룩하고 순결하게 하고 또 죄를 짓는 자리에서 우리가 떠나는 거야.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살 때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이렇게 거룩하게 된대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세 번째로는, 아, 두 번째로는 뭐라고 하시냐면은 나라가 임하시오며. 여기서 나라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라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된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원하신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 자, 그 전에 나라가, 나라의 영역이 있어. 한 나라의 영역. 한 나라의 영역이, 아, 여기는, 자, 여기는 대한민국이야. 여기는 미국이야. 자, 여기는 영국이야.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 있어. 우리가 나라, 이것이 우리 나라다, 우리 영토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그 나라의 법이 어디까지 미치냐에 따라 이것이 우리나라다 그거야. 자, 예를 들어서 전도사님은 지금 대한민국에 살아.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법을 우리는 지키고 살지. 이 법이 미치는 곳까지가 응? 우리나라야. 대한민국이야. 전도사님이 미국에 갔어. 대한민국 사람이잖아. 미국에 갔어. 근데 전도사님이 미국에 갔는데 대한민국 사람이라고 대한민국 법을 따르면 어떻게 돼? 법을 위반하는 거야. 이 사람은 벌금을 내거나 감옥에 가.
전도사님은 미국이라는 나라 그 땅에 가니까 미국의 법을 지켜야 돼. 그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법이 통치되는 곳이야. 하나님 말씀이 통치되는 곳이지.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시냐면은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말씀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우리가 먼저 회개를 해야 된대. 그래야지만 우리나라에 우리 마음속에 천국이 온대. 하나님 나라가 온대. 그런데 회개하는 것만 끝나는 것이 아니래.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야 된대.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고 이끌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 각자 각자가 하나님의 나라가 돼서 나를 통해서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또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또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해서 점점 점점 하나님 나라가 많이 돼서 정말로 이 온 세상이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모든 나라가 하나님 나라로 변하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진짜로 눈에 보이는 하나님 나라. 우리 예수님이 마지막 때 다시 오신다고 했어. 그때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온 나라가 하나님 돼서 우리 예수님이 왕으로 다스리는 나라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되도록 우리는 기도하라 그 말이야. 그리고 세 번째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말을 해. 이 말씀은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말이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돼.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돼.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냐 하면 이 세상의 모든 영혼들이 단 한 명도 빠짐없이 구원을 받는 거야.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이 정말로 한 영혼도 지옥 가는, 지옥 가는 영혼이 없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그러는 거야. 이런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셔.
자, 친구들, 오늘은 주기도문 중에 앞에 부분에 나오는 세 가지에 대해서 오늘 배웠어. 이것은 우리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그것을 위해 우리가 그 삶을 살아야 돼. 그래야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로서 또 이 온 세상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점 확장되고 전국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기도문을 할 때, 또 다른 기도를 할 때에도 이 기도를 명심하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또 이 삶을 살기를 축복할게요. 자, 친구들, 이 시간에는 예배를 위해서 준비한 헌금 하나님께 드릴 시간입니다. 내게 있는 양유옥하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엎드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예수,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기도를 해야 될지, 또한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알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하는 이 주기도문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기쁘신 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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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들이 이루어지도록 성령님 역사하시고 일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물질을 드렸습니다. 이 귀한 물질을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 가는 곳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오늘 배웠으니까 우리 배운 부분이라도 우리 친구들 천천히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이 말씀을 새기면서 기도해 주기를 바랄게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광고 시간이에요. 우리 시간, 우리 예배 시간에 어, 전사님이 말했지만 유월 한 달 동안은 주님이 가르쳐 주신 이 주기도문을 우리가 암송할 거예요. 암송해서 어, 다음 주에 한 주 만에 암송한 친구들은 십 달란트, 또 이 주 만에 어, 암송한 친구들은 오 달란트, 또 마지막 넷째 주 이렇게 삼 주 만에 암송한 친구들은 삼 달란트씩 지급하겠어요. 우리 그 암송한 친구들은 자기 반 선생님께 가서 선생님 다, 다 암송했어요 라고 하면, 암, 하면 선생님들이 달란트를 지급해 줄 거예요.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우리 하나님의 큰 보호하심과 축복이 넘치기를 바라며 친구들 안녕.